술은 마셨지만 그 인지능력 저하의 기준점 0.03%를 넘지 않는 그런 부분은 무죄를 하도록 법률이 규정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음주운전이라도 무죄가 선고될 수 있는 거야.
당신의 변호사는 누구입니까? 나의 변호사는 판심, 판심입니다. 1심, 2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
안녕 판심이들. 오늘은 우리 판심에서 음주운전 무죄를 받은 사례를 소개하려고 해. 음주운전은 무죄율이 아주 낮은 범죄야. 음주 측정 수치가 있고 보통 현장에서 단속이 되기 때문에 증거가 명확한 경우가 대부분이야. 그리고 무엇보다 술 먹고 운전하면 안 되는 거 다들 알지? 술 먹고 운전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술을 마신 후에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높아지면서 운전자의 인지 능력과 반응 속도가 저하되기 때문이야. 전날 술을 마시고 다음날 숙취 운전을 했어. 그러면 무조건 음주운전이 될까? 그건 아니고 인지능력과 반응 속도 저하가 나타날 때 그때가 음주운전이야. 그걸 측정하는 기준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0.03%라는 혈중 알코올 농도야. 일반적으로 사람이 0.03%보다 낮은 혈중 알코올 농도일 때는 약간의 술을 마셨더라도 운전을 못할 만큼 인지능력이나 이런 반응 속도 저하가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뜻인 거야. 만약에 전날 저녁 8시에 술을 맥주 한 잔 500ml 정도 마셨다고 가정을 해보자. 다음날 아침 8시면 대부분 건강한 성인인 경우에는 숙취에서 깨게 돼. 그런데 전날 저녁 8시부터 새벽 3시까지 소주 3병을 마셨다. 그러면 다음날 아침 8시 운전을 하면 혈중 알코올 농도 0.03% 이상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을 거야. 따라서 술을 전날 먹고 다음날 아침 운전을 했더라도 무조건 음주운전이 된다 또는 무조건 음주운전이 안 된다가 아니라 운전자의 인지 능력과 반응 속도가 저하되는 그 기준점인 0.03%에 따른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식사 자리에서 술을 목젖에 한번 닿지도 않을 정도로 요만큼만 한 모금만 입에 댔다. 그러면 당연히 인지능력과 반응 속도가 저하되지 않을 것이고 실제로 0.03% 이상이 나오지도 않을 거야. 이런 경우에는 술은 먹었지만 법률적 의미의 음주운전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물론 습관상 술을 입에 조금이라도 댔다면 절대 운전대는 잡지 않아야 한다는 거, 그것은 명심하도록 해. 그런데 술은 마셨지만 그 인지능력 저하의 기준점 0.03%를 넘지 않는 그런 부분은 무죄를 하도록 법률이 규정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음주운전이라도 무죄가 선고될 수 있는 거야. 일상적 의미의 음주운전과 법률적 의미의 음주운전이 조금 다르다는 거지.
음주운전 중에는 위드마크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판심에서 위드마크 공식을 잘못 적용한 것을 지적해서 무죄를 받은 사례를 설명하려고 해. 우리 의뢰인은 회사 직장 동료들 일행들을 모두 태우고 회사에서 1차 회식 장소까지 갔어. 회식 장소 가게 앞에 차를 대어 놓았어. 사실 술을 안 먹었어야 되는데 1차에서 일행들과 이렇게 짠 하다 보니까 그 맥주 유리잔 있잖아. 그 카스잔. 그걸로 이 반잔 정도를 마셨어. 그래도 본인 차로 일행들과 2차로 갈 예정이었기 때문에 정말 반잔만 먹고 본인이 운전하는 차를 일행들이 모두 같이 또 타서 2차도 2차 가게 바로 앞에 차를 댔어. 그리고 2차에서는 각자 술을 마시고 집에 갈 때는 택시 타고 가고 자기는 대리를 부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예 위스키, 양주를 본격시켰대. 여기서 양주 3분의 2병을 마신 거야. 그런데 누군가의 신고로 경찰이 2차 장소로 출동해서 음주 측정을 했고 0.171%가 나왔어. 문제는 1차 장소에서 2차 장소로 이동할 때 운전을 했고 그 이후 양주 3분의 2병을 마신 다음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측정이 된 거야. 그러면 양주를 마시기 직전 맥주 반잔을 마셨을 때는 0.03%가 넘느냐? 이걸 어떻게 추론하는 건데 그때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을 못하니까 양주를 마신 만큼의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를 빼게 돼. 이게 바로 위드마크 공식이야. 위드마크 공식이란 술을 마셨을 때 우리 몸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추산하는 공식이야. 섭취한 알코올 양, 알코올 도수, 비중, 섭취자의 체중, 성별, 시간당 알코올 분해량, 위드마크 계수 등을 기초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추정값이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지는 않고 일정 범위의 값이 나와. 그래서 법원은 범위값 중에서 피고인에게 가장 유리한 값을 적용해야 된다는 입장이야. 우리 사건의 경우 의뢰인의 측정 수치인 0.171%에서 양주로 인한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를 빼줘야 되는데 여기서 경찰과 검찰의 계산식이 잘못된 거야. 그래서 우리 판심이 법원에 계산이 잘못되었다는 점을 주장했고 판사님이 다시 계산을 해보니 처벌 수치인 0.03%가 안 되는 거야. 심지어 마이너스 값이 나왔어. 1차에서 2차로 이동할 때는 진짜 술에 취한 상태가 전혀 아니었다는 거지. 게다가 우리는 처음부터 부인하지 않았어. 직장 동료를 태우고 회사에서 회식 장소로 갔던 점, 1차에서 2차도 피고인이 다른 동료까지 태우고 가기로 되어 있었던 점, 2차에서는 각자 택시를 타고 가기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본격적으로 술을 시켰던 점, 피고인은 정말 짠하고 반잔만 마셨고 건장한 성인 남성이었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인지능력에 저하가 왔다고 볼 수 없는 점, 피고인은 처음 경찰 조사 때부터 일관되게 1차에서 맥주 반잔을 마신 점은 인정해왔던 점도 동시에 주장했어. 결국 이 사건은 위드마크 공식 계산상 오류로 1심에서 음주운전 무죄가 선고된 사건이야. 내가 과학고등학교를 2학년 때 조기 졸업하고 카이스트에 진학했다가 서울법대를 졸업한 거 판심이들도 알고 있지. 위드마크 공식을 적용해서 이렇게 빼주는 게 사실 이과적인 지식과도 관련이 있는데, 내가 이과 출신이다가 서울법대 졸업하고 이렇게 사법시험 보고 판사로 돼서 사실은 이 이과 문제를 활용할 일은 별로 없었거든. 그런데 내가 교통전담재판부를 했었는데 그때 위드마크 공식을 한다든지, 그리고 내가 현대자동차의 기업 해외 유출 사건 재판 때도 내가 담당 판사로 사건을 맡았었거든. 그리고 의료 관련 소송도 많이 맡아 했고, 아무래도 이과 출신이다가 문과로 뒤늦게 전향한 케이스다 보니까 내가 수학이나 물리, 과학적 지식이 필요하면 남들보다 좀 더 재밌고 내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싶고 흥미를 느끼는 사건이 되는 것 같기는 해. 판심이들도 만약 이런 이과적 사건에 휘말린다면 내가 누구보다도 판심에서 꼼꼼하게 봐줄게. 하지만 판심이들 술 한 잔도 입에 대고 운전하면 안 된다는 거 절대 잊으면 안 돼. 이건 꼭 판심이들과 나와의 약속이야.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오늘도 댓글도 많이 써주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줘. 판심이들 안녕!
1심, 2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 판심 법무법인은 교대역 9번 출구에 있습니다.